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0월 19일 목요일입니다. 일일 띠별운세 토끼띠님부터 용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님까지입니다. 오늘 토끼띠님들 메시지, 투쟁디의 활동, 나 혼자서 무언가 전전긍긍, 예, 나 혼자서 또 막 무언가를 해내온 거죠. 예, 주위에 어떤 나를 응원해주는, 또 나와 이렇게 소통되는 직접적인, 예, 친구가 내 옆에 현재 최근에 없었다면 오늘은 그러한 또 내 마음에 소통할 수 있는, 네, 나와 또 정보 교류, 또 내 어떤 고민도 얘기하고 상대방의 어떤 얘기도 내가 들어줄 수 있는, 예, 그런 이성보다는, 네, 동성일 가능성인 친구가 현재 지금 내 옆에 있거나 또 나타날 수 있는, 예, 그런 좋은 또 하루입니다. 범띠님들 마법사 카드, 무언가 준비가 돼 있다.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서 현재 하고 있는 거 말고요. 예, 사이드로 무언가 새로운 거를 하기 위해서 내가 또 준비해왔던 거, 예, 그런 거가 지금 만반의 준비가 다 되어 있다. 이러한 거가 있다면은, 예, 과감하게 좀 이렇게 무언가 좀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셔도 됩니다. 하지만 또 약간 또 준비하고 있는 거가 좀 미흡하다. 그랬을 때 지금 나 상황에 맞게 현실적인 또 여러 가지 또 환경적인, 예, 뭐가 나하고 맞았을 때 과감하게 출발을 해 나가신다면, 네, 좋은 거고, 또 조금 이렇게 뭔가 미흡하다, 그렇다면 조금 더, 예, 준비를 하는 하루가 되시면은 각자 개인에게 또 적용이 되는 거에 맞추어서 또 해나가시면 됩니다. 소띠님들, 지금 나의 처해진 상황을 직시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지금 어떠한 나의 상황이 지금 싫어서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고 어떻게 빨리빨리 해결하고 싶은, 예, 그런 거가 있다면은 지금은 그냥 인정하라는 겁니다. 예, 억지로 무언가 자꾸 이렇게 내가 안 되는 거를 되게끔 하려고 아닌 상황을 내가 벗어 나서 좀 어떻게 무마해보려고 하는 이런 거 그냥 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현실 지금 이 상황 그냥 내가 받아들이고 인정하자. 그게 오늘은 편합니다. 또 이 상황이 지나가면 또 이제 또 내가 원하는 상황으로 올 거니까요. 쥐띠님들 명상카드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 잘 다스리고 기도하고 수행하고, 일과 뭐 다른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를 좀 벗어나서 이럴 때는 기도나 수행 또 나만의 어떤 취미 생활을 하시면서 마음을 잘 다스리라는 또 메시지입니다. 돼지띠님들, 금전 굉장히 희망적인 하루입니다. 내가 지금 능력이 되는 거죠. 내가 지금 돈이 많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내 주위에 금전에 융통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잘 되어 있다는 겁니다. 금융권 또 주위 지인들, 또 내가 능력이 되기 때문에 금전을 이렇게 끌어모을 수 있는 그런 금전이 굉장히 희망적인 하루입니다. 그 다음 개띠님들, 쾌락과 만족을 즐겨라. 예, 오늘 하루 복잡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제 좀 일적인 거, 골치 아픈 거, 뭐 당연히 또 해결해야 되는 건 하지만 오늘 하루는 가능한 연인분들 또 부부님들 재밌게 즐겁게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지내시라는 거죠. 이럴 때는 그냥 신이 나에게, 희망의 여신이 나에게 주는 시간입니다. 선물 같은 시간이죠. 이럴 때는 복잡한 일에 관한 모든 것 좀 뒤로 하고, 재밌게 즐겁게 노시라는 겁니다. 닭띠님들, 아, 과거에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했던 사람이 있다. 예, 그래서 지금도 아, 이 사람이 내 마음을 또 아프게 하는 거 아닌가, 현재 내 옆에 있다면. 예, 하지만 과거는 과거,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마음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죠. 과거가 됐건 현실이 됐건 또 그 기억 속에 어떤 과거 됐건 현재 내가 지금 마음 아픈, 마음이 또 아플 것 같은, 네. 그런데 이건 약간 현재형보다는 그 과거에 아팠던 어떤 그 생각들이 이렇게 새록새록 나오고 좀 속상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내 마음 아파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원숭이띠님들, 무언가를 지금 앞두고 내 마음속에서 어떤 좋은 일이 생길 거다라는 긴장감이 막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나요. 예, 주위에서는 모르죠. 하지만 원숭이띠님들 마음속에 무슨 계획하는 거, 진행하는 거, 또 앞으로 나에게 분명히 어떠한 좋은 일이 이렇게 다가올 거다라는 기대, 막 이렇게 어떤 긴장감들, 네, 아마 이 추가 메시지도 이후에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또 메시지니까요. 오늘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거, 진행하고 있는 거 긍정적으로, 예, 확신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양띠님들, 오늘은 전반적으로 마음을 좀 다스리고 명상하고 현실을 좀 직시하고 과거에 대한 어떤 아픈 것들을 좀 생각하지 말고, 이란 또 메시지인데요. 양띠님들, 내 스스로 내 마음을 잘 다스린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오늘 하루는 또 내 마음을 평정심을 또 잘 찾아서 어떤 또 안 좋은 스트레스 받는 힘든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을 잘 다스리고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라는 또 메시지입니다. 아, 내가 내 마음 다스리는 거가 제일 힘든 거죠. 그쵸? 아, 말띠님들, 시련 뒤에 오는 평온. 예, 오늘은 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신다고 합니다. 어제까지, 저번 주까지 마음이 그렇게 편하지 않았던 분들은 오늘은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됩니다. 100%가 완성이라면 한 60, 70% 정도의 어떤 편안함, 예, 완성됨, 안정. 예, 일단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되면 금전은 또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뱀띠님들, 만약에 과거에 어떤 헤어졌던 사람과 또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어떤 재회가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 그런데 이제 뭐 4년, 5년 이제 오래된 시간의 어떤 그런 재회죠. 뭐 한 달, 일주일 뭐 이런 거 말고요. 예, 아주 오래된 어떤 재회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은 재회는 조금 어렵겠죠. 네, 그리고 또 생각이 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쵸, 문득문득 생각은 날 수 있지만 과거는 과거로, 예, 보내시는 거 좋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지금 내 옆에 누군가 있다면은 내 옆에 있는 사람과 무언가 이렇게 이성적인 연애적인 흐름을 좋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또 문을 열어놓는 거가 좋고요. 일단 중요한 건 내가 과거에 자꾸 연연하는 것보다는, 네, 개인의 어떤 차이는 좀 있겠지만 현재 나의 마음을 좀 열어놓고 누군가 좋은 이성이, 예, 또 연애운의 흐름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는 거가 연애운의 흐름, 또 과거에 어떤 힘들었던 그 생각들을 지울 수 있는, 예, 그러한 또 밑바탕이 되지 않을까 하고요. 용띠님들, 동굴 안에 갇혀있는 느낌, 오늘 하루 왠지 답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괜히 어제까지도 내 공간이 괜찮았는데 오늘 괜히 내 공간이 좀 답답하고, 또 좀 숨막히고, 이 상황을 좀 벗어나고 싶고, 네, 그리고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무언가 나에게 내가 만족할 수 있지 않는 상황들, 예, 내가 노력하면 그의 어떤 다른 만족감이 나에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만족감이 조금 부족하다는 거죠. 이건 지금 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나의 능력 아주 좋아요. 예, 그리고 주위에서 일단 내 능력을 이렇게 좀 몰라주는 것 같고 내 공간이 답답한 것 같고 이러한 또 마음이 드는 분들은 그러한 흐름들인 겁니다. 예, 우리가 그러한 또 흐름들이 가끔씩 오지 않습니까? 매일 이렇게 좋을 수만은 없으니까요. 이 답답한 그 어떤 거가 계신 분들은 자기 오늘 내적인 자기 개발, 예, 무언가 나를 위해서 내 자신에게 무언가 투자하는 시간, 예, 나를 위해서 조용히 시간을 보낸다면 내가 원하는 능력과 내가 원하는 어떤 대가성들은 예, 시간이 지나감에 있어서 다 나에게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참 답답할 때는 그쵸. 한 바퀴 산책을 휙 하고 들어오시던지, 예, 좋은 또 음악을 듣고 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예, 시간을 보낸다면 좋겠죠. 시간이 참 빨리 갑니다. 예, 날씨가 제법 많이 쌀쌀해졌어요. 늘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네, 원하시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 이게 고장이 났나. 아이고.